2025년 7월 27일 성광 소식입니다. 2025년 여름 행사 안내입니다. 유아 유치부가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라는 주제로 7월 26일 토요일부터 27일 주일까지, 유년부가 동행이라는 주제로 8월 9일 토요일부터 10일 주일까지, 영어 예배부가 Book of Bible이라는 주제로 7월 13일 주일부터 7주간, 청소년부가 Attention이라는 주제로 7월 31일 목요일부터 8월 2일 토요일까지, 사랑부가 만남이라는 주제로 9월 13일 토요일에 각각 진행됩니다. 고양시 기독교 총연합회에서 주최하는 광복 80주년 교회연합 대성회가 8월 10일 주일 오후 3시에 고양시청 문예회관에서 있습니다. 우리 교회 100명 찬양대를 모집합니다. 곡명은 이산지를 4개 주소서이며 8월 3일 주일까지 교회 사무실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찬양 연습이 8월 3일과 10일 주일 오후 1시 30분에 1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행사와 모임 안내입니다. 교제주일이 오늘 3부 예배 후에 선교회별 정한 장소에서 있습니다. 7월의 추천 도서는 오스 힐먼의 하나님의 타이밍입니다. 온라인 헌금 안내입니다. 오늘은 교제주일로 교회 식사가 없습니다. 지영희 님이 성광가족이 되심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교회에서 보내드린 문자 또는 카카오톡 성광침례교회 채널에서 모바일 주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성광 소식이었습니다.